네, 안녕하십니까. 프로젝트 KlickLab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clickstream이라는 개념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사용자가 웹사이트에서 어떤 버튼을 눌렀는지, 어떤 경로로 이동했는지를 기록하는 행동 데이터를 말합니다. 많은 거대 온라인 서비스 기업들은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사용자 행동을 정밀하게 분석하고 서비스 개선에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미 이 구조가 거대 시장 속에서 상용화돼 있고 그 수요 또한 명확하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그래서 이 클릭스트림 분석 시스템을 직접 구현해보는 것이 기술적으로도 의미 있는 도전이라고 판단했고, 실시간 데이터 수집부터 시각화, 분석까지 가능한 KlickLab을 만들었습니다. 기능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에스디케이 한 줄만 넣으면 자동으로 이벤트가 수집되고, 둘째, 그 데이터를 바로 분석 가능한 형태로 시각화해줍니다. KlickLab은 이런 분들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일 인 쇼핑몰 창업자인 최가영 대표. 고객이 누구고 어떤 광고가 효과가 있었는지, 어디서 들어온 손님이 실제 결제까지 했는지 더 정확히 알고 싶어 합니다. 제가 한번 최 대표의 입장이 되어서 KlickLab 대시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설정 탭으로 가서 에스디케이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설치 스크립트를 복사한 후에 고객사 웹사이트에 해당 코드 한 줄을 붙여넣고 배포하면 클릭, 페이지 이동, 폼 제출 등과 같은 이벤트가 자동으로 수집됩니다. 계정마다 고유한 에스디케이 키가 발급되며 에스디케이 키를 기준으로 고객 데이터를 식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전환 설정입니다. 결제 완료는 쇼핑몰 운영자가 가장 궁금해하는 핵심 지표죠. Checkout Success 같은 경로를 Purchase Success라는 이벤트로 직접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를 클릭 한 번으로 전환 이벤트로 설정할 수 있고, 물론 결제 외에도 장바구니 담기, 회원가입 등 다양한 행동을 커스터마이징해서 추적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사용자 분석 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정글샵은 이십 대 여성 비율이 높고 아이오에스 사용자 비중도 약 삼십칠 퍼센트로 확인되네요. 이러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모바일 최적화를 강화하고 앱 전환 또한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건 정글샵 사이트에 실제로 걸려있는 이벤트와 쿠폰 배너입니다. 모두 칠월 십일부터 게시되었으며 세 번째 항목에서는 인스타그램 프로모션 카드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대시보드로 돌아와서 유입 분석 탭을 보시겠습니다. 인스타그램 광고와 연결된 인스타그램 promo 캠페인은 유입수는 삼 위였지만 전환율은 무려 팔십팔 퍼센트로 전체 일 위였습니다. 이런 결과를 대시보드로 확인하면서 마케팅 전략을 실제 성과 기반으로 조정할 수 있고 또 전환율이 낮았던 캠페인은 중단하거나 개선하는 인사이트도 도출할 수 있습니다. 또 유입 시간대를 보시면 밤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가 피크타임입니다. 어, 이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당 시간대에 배너 노출을 집중하거나 쿠폰 알림을 발송하는 전략 또한 가능합니다. 이번엔 참여도 분석 탭입니다. 네, 좀 전에 설정 탭에서 제가 직접 지정했던 전환 이벤트 결제 완료 기억하시는지요? 네, 실제로 얼마나 발생했는지 이곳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현재는 일 단위 그래프이지만 주 단위로 전환해보면 그 흐름이 더욱더 명확해집니다. 특히 칠월 십일 정글샵의 이벤트 프로모션 탭이 새로 추가된 이후로 전환 이벤트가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실제 전환 이벤트가 어떤 시점부터 변화했는지 뚜렷하게 파악할 수 있고 마케팅 효과 측정에 중요한 인사이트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포트 탭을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시보드에서 살펴보았던 지표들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데이터를 최 대표는 씨에스브이 파일로 내보내서 외주 디자이너 혹은 광고 파트너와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일 인 쇼핑몰이어도 데이터를 기반으로 팀처럼 협업하고 판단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모든 흐름을 가능하게 한 것은 바로 이 아키텍처인데요. KlickLab의 핵심 과제는 대량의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수집하고 이를 효율적으로 조회 가능한 형태로 저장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분산 처리 시스템과 메시지 큐를 도입하고 읽기, 쓰기 노드를 분리하였으며 Keeper 클러스터를 구성하여 고가용성도 확보했습니다. 네, 저희 팀의 기술적 챌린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시보드 query 속도 개선입니다. 기존에는 모든 분석 query가 원본 테이블을 직접 조회하면서 응답 지연과 리소스 병목이 발생했습니다. 특히 읽기 작업과 쓰기 작업이 단일 디비에 집중되어 동시성 경쟁이 발생했고 전체 시스템 처리량이 제한됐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주요 지표별 시간 단위 집계 테이블을 만들고 쓰기 전용 디비와 읽기 전용 디비를 물리적으로 분해해서 동시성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 결과 천만 건 기준 응답 시간이 최대 구십구 퍼센트 단축됐습니다. 또 하나는 Node.js garbage collector로 인한 Stop the World 문제였습니다. Request per second가 주기적으로 급락하던 문제의 원인이었죠. 그래서 전략을 바꿔 브이씨피유 한 개짜리 instance를 칠십사 개로 확장해서 garbage collector의 영향을 분산시키는 구조로 전환했습니다. 이 전략 이후 평균 알피에스는 삼천구백에서 만 육백으로 증가했고 실패는 더 이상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단순 성능 개선만이 아닌 비용 또한 절감시킴으로써 최적의 솔루션을 달성한 것입니다. 네, 저희 KlickLab 팀의 소개와 역할 분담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저희가 선보이고 싶은 내용은 이 외에도 훨씬 많지만 어, 시간 관계상 발표에 모두 담지 못한 점이 매우 아쉽습니다. 네, 포스터 세션에 오시면 behind 과정과 확장 기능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발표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